딸기맛 과자 먹방 빵 빵 빵.
디저트 짜잔!
딸기맛 과자
디저트 먹방!
어디가 딸기?
오!
딸기 잼.
이 단면 봐.
오, 딸기.
바나나 향이 더 강해. 200g 채우기. 좀 무거운 거를. 아, 이게 잘 모르겠는데? 200g. 난 끝!
끝!
Oh yeah! 이겼지롱! 다 내꺼! 야호! 오레오 궁금해! 야호! 딸기맛! 예! 딸기 초코바이!
오!
안에 잼 있어!
한 번에 300g! 자!
300g, 잠깐, 아까 200g이었지? 오, 왜 이렇게 잘 싸! 잠깐만, 잠깐만, 타임! 잠깐만.
끝! 오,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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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 내가 먼저. 나는 이것만. 짠! 됐다.
아우!
시크렘으로 이겼지롱!
두 번 때려.
미안. 와. 이건 다 내 거고 이것도 싸주면 돼. 홈런볼 먼저.
홈런볼. 아. 오!
이거 봐, 이거 봐. 딸기 크림.
와, 홈런볼 진짜 맛있겠다. 안에 빨개.
빼빼로 strawberry 쿠키.
500g에서 300g으로 만들기.
짠짠짠짠짠.
자, 지금 숫자가 지금 점점 빠지고 있어요. 끝! 딱 300g! 와!
팡팡! 아, 너무 아파!
오?
딸기 초코볼.
와!
우.
맛있겠다. 어?
안에 딸기 젤리.
오!
몽쉘 통통.
아!
겉은 초코. 속은 몽쉘 퉁퉁. 오!
오, 딸기 크림.
오, 딸기, 딸기, 딸기.
나 이거 처음 봐. 우와, 잼!
생크림도 있고 딸기 잼도 있어. 최대한 많이 쌓기 시작!
안. 짠! 이제
자, 오! Strawberry 초콜릿.
얘는 크런키.
오, 토독톡톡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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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응.
야.
오, 씹히는 맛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야. 오. 끝! 끝!
끝!
아! 아! 끝! 끝! I'm winner! 뿅망치 세대! 자, 갑니다.
아! 아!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야, 구독 팡팡!
좋아요와 팡!